오늘은 율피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율피차는 피부에도 아주 좋고요. 그 다음에 약간 떫은 맛이 나는데 저는 지금 이렇게 차로 해서 먹고 있거든요. 차로 마시게 되면은 맛이 어떤가 하면은 따뜻하고 약간의 그 탄닌 성분 때문에 떫은 맛이 나긴 하는데 맛있어요. 동의보감에서는 율피를 꿀과 섞어 얼굴에 바르면 피부와 살을 팽팽하게 만들어 노인의 얼굴 주름도 펼 수 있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주름을 완화시키고 자외선 차단에 도움을 주어 피부 노화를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율피에 포함된 풍부한 비타민C 성분이 혈액순환을 도와 감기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면서 기침 완화에도 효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율피에 함유된 약간 떫은 맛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탄닌 성분은 모공을 수축시키고 각질과 피지를 제거하는 데 효능이 있고요. 율피, 비타민 B1, C 등이 피부 미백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laughs> 율피를 활용한 천연팩을 주기적으로 해주면 건강한 피부를 만들 수 있다고 하네요. 저는 갈아서 감하고 같이 피부에 약간 바르고 있는데 효과가 좀 있는 듯 하네요. 그러니까 율피, 밤 속껍질이죠. 근데 저는 우선 율피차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랍니다. 율피차를 우유에 살짝 넣어 드셔도 따뜻한 우유에 괜찮고요. 약간 떫은 맛이 난데 우유에 살짝 넣으셔도 괜찮답니다. 그 다음에 평소 잘 체하거나 설사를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 효과적인 약재라고 하고요. 풍부한 무기질과 비타민C가 위암 또는 대장암을 앓은 뒤 약해진 건강을 회복시킵니다. 율피는 항산화 물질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요. 이 항산화 물질은 뇌세포를 보호하여 인지기능 회복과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치매와 같은 뇌질환 발병을 예방하는데 <laughs> 율피나 삼채 이런 게 도움이 되겠죠. 삼채는 제가 화분에 심어놔서 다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는데 삼채 잎도 상당히 맛있답니다. 물론 꽃대가 더 맛있죠. 그 다음에 <coughs> 율피는 불포화 지방산이 아주 풍부한데요. 체내 중성 지방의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되고요. 나쁜 콜레스테롤을 감소시켜 혈관을 깨끗하게 만든다고 하네요.
동맥경화, 고혈압 등 심혈관 질환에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율피가 약간 이게 떫은 맛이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우유에 넣어서도 먹는데 탄닌 성분이 설사를 완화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떫은 맛이 나는 게 탄닌이죠. 요거는 지금 율피만 제가 끓이고 있는 거예요. 율피를 차로 끓여 마시면 배탈 완화, 설사를 멈춘데 도움이 상당히 되고요. 그 다음에 탄닌과 페놀성 성분이 율피에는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한다 하네요. 노화 방지와 세포 산화를 막아 암을 예방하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율피 <laughs> 추출물은 지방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고요. 지방의 축적 및 중성 지방의 함량을 감소시키기 때문에 율피차를 섭취하면 살이 좀 빠지겠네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생율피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커피포트에 끓여서 이렇게 조금 더 밑에 이제 초를 하나 제가 넣은 거거든요. 조금 더 <laughs> 끓여 놓을수록 그 차가 진해져요. 근데 저는 보통은 커피포트에 한 두세 번 끓여서 놔두면 딴 일 좀 하고 있으면 차가 진해져서 먹기에 딱 좋더라고요. 근데 이제 많이 끓일수록 떫은 맛이 강해져요. 탄닌 성분은. 그래서 너무 오래 끓이지는 않으셔도 그냥 끓여서 <laughs> 놔두시면 자연히 색이 진해진답니다. 밤의 성질은 이게 지금 율피가 밤 속껍질이죠. 저는 겉껍질은 쓰지 않습니다. 속껍질만 주로 쓰거든요. 물론 바로 제가 나무에서 딴 밤은 겉껍질도 가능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저는 거의 속껍질만 쓰는데 대체로 따뜻한 편이기 때문에 몸이 차가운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요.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의 경우 약간 주의해서 드셔야 한다 하네요. 맞지 않을 수도 있대요. 그러니까 몸에서 이제 반응을 하는 대로 이제 드시는 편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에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coughs> 철분 흡수를 방해하는 성분이 있어서 철분 섭취가 부족한 분들의 경우 율피차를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겠고요. 약간 변비를 일으킬 가능성도 있네요. 설사를 멈추게 한다고 했죠, 율피차가. 그러니까 적당량을 드시는 편이 어떤 차든 적당량을 드시는 편이 좋을 듯 하고요. 요즘에 울금이 나오고 있죠. 울금이 비싸지 않더라고요. 1kg에 6,000원, 10,000원, 6,000원 정도 저는 샀어요. 근데 상당히 노랗고 좋죠. 여름에 이걸 심으시면 예쁜 울금이 잎을 보실 수가 있어요. 흙에다 묻어 놓으시기만 하면 되죠. 여름에. 근데 겨울에 묻어 놓으시게 되면 물을 조금씩 주셔야 돼요. 근데 저는 이거를 껍질을 까서 율피차하고 <laughs> 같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상당히 맛있답니다. 이 따뜻한 우유에 이 율피를 그냥 몇 개를 넣으세요. 넣으셔서 살짝 이렇게 넣어 두셨다가 그 살짝 데워서 전자레인지 한 1분 정도 데워서 드셔도 그 <laughs> 율피 색깔이 나면서 맛있답니다. 그러니까 제가 율피를 몇 개 넣은 거거든요. 전자레인지에 1분 정도 데우시면 딱 맞아요. 그러면 이제 드시면 점점 진하게 이렇게 살짝 변해요. 우윳빛도 살짝 변한답니다. 그렇게 드시는 방법도 있죠. 그러니까 밤 속껍질을 벗기시지 마시고요, 굳이. 그 다음에 여기 도토리를 보세요. <laughs> 아직도 도토리가 보시면 어디였냐? 여기 있네요. 탱글탱글하죠? 도토리가 아직도 탱글탱글합니다. 왜냐하면 이 껍질 안에 있기 때문에 신선도가 가장 높은 거죠. 신선도가 아주 아주 높습니다. 신선도가 아주 아주 높죠. 보세요. 마르지 않았어요. 마른 것도 있어요. 근데 그닥 그닥 별로 없고요. 거의 이 껍질 안에 있기 때문에 탱글탱글하면서 그 신선도가 아주 높은 듯 하고요. 껍질 안에 있을 때 까서 드시지 마시고요. 드실 때마다 까서 드세요. 껍질 안에 있을 때가 모든 식품은 가장 건강하답니다. 냉장고에도 넣지 마세요. 그냥 밖에 두셨다가 그대로 <laughs> 드시는 편이 훨씬 좋습니다. 전 남으면 이제 화분에 주곤 하니까. 근데 지금 보시면 은행도 요즘에 나오기 때문에 밥에 넣으셨다가 잣죽에 그러니까 한 10알 미만 넣으셨다가 잣죽에 하루 먹을 분량이면 한 5알 정도를 같이 가세요. 가셔갖고 뭐 그러니까 죽 만드실 때 뭐 팥죽이라든가 녹두죽 다른 죽을 만드실 때 같이 넣으셔도 맛있답니다. 치아가 약하신 분들은 은행을 갈아서 드셔야 되겠죠. 도토리도 마찬가지로 밥에 넣으셨다가 도토리 한 10알, 은행 10알. 그래서 한 5알, 5알 잣죽에 아침, 점심, 저녁분을 갈아서 뭐 녹두죽이라든가 팥죽을 하실 때 넣어 보셔도 맛있답니다. 물론 밥할 때 저는 율피도 한 줌을 넣어요. 이만큼을 넣는답니다. 그래서 어쩔 때 죽 만들 땐 같이 갈기도 해요. 근데 그닥 조금, 그러니까 죽을 만들 때는 요 정도를 갈죠. 근데 그닥 쓰지 않습니다. 아무튼 지금 밤을 드시고 남은 속껍질을 차로도 드시고 우유에 넣으셔서 전자레인지 1분 <laughs> 데우셔서 드셔도 떫은 맛이 별로 없고요. 우유가 약간 그 맛을 없애준 듯 하고요. 그리고 저는 근데 그닥 떫지가 않습니다. 맛있답니다. 여러분도 겨울에 따뜻한 율피차를 커피포트에 끓여서 두시면 색이 점점 진해지기 때문에 너무 오래 끓이시면 떫은 맛이 강해집니다. 그냥 끓여서 맑은 상태 두시면 나중에 한 아침에 끓여서 점심쯤 보시면 색이 점점 진해진다는 걸 느끼실 거고 한 이틀 정도만 드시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율피를 넣으셔서 새로 끓이셔야 되겠죠. 감사합니다. 좋은 차를 생각해서 만들어 드시는 것도 겨울에 집안에서 즐거운 시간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